여러분들 위해 뛰는 3대 통합노조가 되겠습니다.
2022년 12월 새로운 노동조합을 향한 조합원의 염원을 담아 통합 3대 노동조합이 출범하였습니다. 윤석구 위원장은 노동조합의 가장 소중한 가치는 바로 조합원이며 자주, 민주, 단결의 노동조합을 만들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윤석구 위원장은 당선 인사를 통해 선거 당시 공약들을 충실히 이행할 것을 거듭 약속하였습니다. 또한 임단협과 PS 합의를 빠르고 힘있게 추진하고 기존 관리안은 벗어나 임단협 협상 과정을 조합원들에게 투명하고 신속하게 알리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노동조합은 이후 2022년 임단협에서 단 13영업일 만에 잠정 합의안을 도출해내며 새로 출범한 윤석호호에 대한 조합원의 기대와 신뢰를 높였습니다. 노동조합은 임기 3번의 모든 임단협을 매년 1월 금융권을 선도하는 각종 정책들과 최대 규모의 보상 합의안을 도출하여 조합원들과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윤석구 위원장과 집행부 전 간부는 지난 임기 중 3번의 임단협과 여러 차례의 노사협의회를 통해 다양한 정책들과 복지를 실현시키며 조합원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행보를 지속하였습니다.
적정한 승진, 정당한 보상, 바람직한 영업문화, 이 세 가지 목표를 위해서 성공적인 임단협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3년 연속 금융권 최대 규모의 PS와 보로금 등 보상안 마련과 더불어 복지포인트 연간 120만 원, 통상임금에 포함한 중식대 연간 144만 원 증액 합의는 매년 급여 상승에 큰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보상 부분 외에도 노동조합은 지난 임단협을 통해 전 직원 디지털 기기 지급, 해외 연수 프로그램인 HIP 도입, 금융권 최초의 미혼 직원 결혼 장려금 신설 등 금융기관을 선도하는 다양한 안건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또한 건강검진 대상 및 조건 확대, 의료비 보조 개선, 체력 단련비 지원 기준 개선 등 은행권 최고 수준의 복지제도를 만들어냈습니다.
통합 3대 노동조합은 임단협 이외에도 정기적인 노사협의회를 통해 약 100억 원 상당의 전 직원 우리사주 지급, 은행 직원만을 위한 18년 만에 임직원 카드 리뉴얼, 최고급 비타민과 건강 3종 세트 지급, 업무용 자산 교체 등 조합원의 업무 환경 개선과 건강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노동조합 상설기구인 KPIN 이벤트 전담팀은 더 나은 조직 및 영업 환경 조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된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하여 출산장려 TF 노사 공동 대응을 통해 은행권 최고 수준의 출산장려 대책을 도입하였습니다. 일과 가정의 양립을 위한 근로시간 정상화 기구를 운영해 편법적인 시간외 근무를 근절하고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정책 실현 및 제도 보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윤석구 위원장과 노동조합은 임기 초기부터 당행의 인사문제 해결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승진이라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명예이기도 하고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조직으로서는 충분한 동기부여가 되고 조직이 순환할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매년 1월, 7월 인사 정례화를 이끌어냄과 동시에 인사 발령 전 사전 공지를 통해 조합원들에게 공정과 원칙에 기반한 안정적인 인사문화 정착을 위한 토양을 마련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대규모 승진 및 채용을 매 반기마다 관철시켜왔습니다. 노동조합의 끈질긴 요구와 협상을 통해 지난 2년여 동안 매번 최대 규모 승진을 이끌어냄과 동시에 과거 3년간 중단되었던 대규모 공채가 연간 2회 정기적으로 실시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경영진의 문제 해결을 요구하며 당행의 묵은 인사 문제 해결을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통합 3대 노동조합은 상급단체와 각 지부 및 각종 단체들과의 대외 연대활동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345조 원의
2023년 전 은행원의 업무를 가중시키고 영업점을 혼란에 빠뜨렸던 디폴트 옵션 사태 때 윤석구 위원장은 상급단체에 의존하지 않고 직접 발로 뛰어가며 정부기관과 정무위 소속 국회의원들과의 대면 면담을 통해 개정안 발의를 이끌어낸 바 있습니다.
또한 ICT 임직원들의 교통체증 해소를 위해 지역구 의원과 긴밀히 소통하여 청라 IC 진입로 확장 공사를 확정지었습니다. 이외에도 지난 12.3 계엄 사태와 국회의원 갑질 사태 때에는 즉각적인 성명서 배포 및 해당 의원 항의 방문 및 서한 전달 등 통합 3대 노동조합의 대외 활동은 단순히 정치적 목적이 아닌 오로지 조합원 보호 및 권익 신장에 그 초점이 맞춰져 왔습니다. 답은 현장에 있다는 윤석구 위원장의 철학에 맞춰 지난 2년여 동안 노동조합은 쉼없이 현장과 조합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왔습니다. 윤석구 위원장의 매년 100여 곳 이상의 영업점 순방을 필두로 노동조합은 매년 2회의 집중 분회 순방, 본점 커피 행사 및 간담회, 지역별 분회장 간담회 개최, 매월 1회의 노동감찰, 분회장 노동교육 및 신입행원 노동교육 등 역대 가장 활발한 현장활동을 통해 조합원들과 함께 소통하며 조합원들의 요구를 적극적으로 정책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Hey girls, you ready?
노동조합은 지난 2년간 다채로운 문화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매년 새롭고 참신한 문화행사를 통해 지난 2년간 조합원 9,125명 포함 총 12,346명의 조합원 및 가족들에게 재충전의 기회와 함께 연대할 수 있는 자리를 제공하였습니다. 2025년도에도 노동조합은 작년 2배 규모의 제주도 왕방갑서 행사를 포함 다양한 문화행사를 통해 조합원들을 찾아가겠습니다.
노동조합 파이팅! KEB하나은행노동조합 노동조합 파이팅! 노동조합 파이팅!
자주, 민주, 단결을 기본으로 오직 조합원만을 위해 더 나은 환경을 만들며 조합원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지난 2년간 쉼없이 달려온 윤석구 위원장과 노동조합 집행부.
임기 마지막 해인 2025년도에도 노동조합은 언제나처럼 조합원들의 든든한 후원자이자 버팀목으로 조합원을 위한 행보를 지속해 나가겠습니다.
비정상이 정상이 되는 그날까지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더 조합원만, 현장 중심, 자주 노조. 통합 3대 노동조합의 2025년 행보에 조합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연대 바랍니다.